안녕하세요, 여러분. 무더운 날씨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더위를 식혀줄 여름휴가는 다녀오셨나요? 아직 다녀오지 못하셨다면 울산에서 여름휴가를 즐겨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울산시에서 휴가철을 맞이하여 피서지 주변의 불법 행위에 대해 집중 수사를 진행한다는 소식 함께 전해드리면서 숫자로 보는 한 주간의 울산 소식, 오늘의 첫 소식은 6입니다. 울산시 보건환경연구원에서 8월 한 달간 지역 내 유통 중인 다소비 두발용 화장품을 대상으로 안전성 검사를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검사 대상은 일상생활에서 매일 사용하는 샴푸, 린스, 헤어 컨디셔너 등으로 제조 과정 중 발생할 수 있는 유해물질인 디옥산과 원료물질 등에서 혼합될 수 있는 중금속 6종인데요. 지난해에는 샴푸 23건, 린스 1건, 트리트먼트 11건, 헤어 컨디셔너 11건을 검사하였으며 검사 결과 4개 품목 모두 유통화장품 안전관리 기준에 적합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보건환경연구원에서는 시민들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소비 환경 조성을 위해 앞으로도 유통 다소비 화장품에 대한 품질 검사를 지속적으로 실시해 나갈 계획이다라고 전했습니다. 31. 대한무역투자진흥공사가 7월 31일 울산 디지털 무역종합지원센터 개소식을 개최하였습니다. 울산 디지털 무역종합지원센터는 울산 기업의 디지털 격차를 해소하고 누구나 수출할 수 있는 디지털 무역 환경을 만들기 위해 남구 삼산로 212 2층에 연면적 255제곱미터 규모로 조성되었는데요. 디지털 콘텐츠를 제작하는 K스튜디오, 디지털 플랫폼을 활용한 마케팅 교육과 실습을 진행하는 디지털 마케팅실, 교육생이 잠재 구매자와 비즈니스 상담을 하는 디지털 무역 상담실, 사전 예약을 통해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공유 오피스 디지털 카페 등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울산 디지털 무역종합지원센터에서는 구매자 상담을 비롯하여 울산 수출 중소기업이 디지털 콘텐츠를 제작하여 디지털 마케팅을 할 수 있도록 하고 중소기업 및 취창업생을 대상으로 디지털 무역 인력 양성 사업 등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대한무역투자진흥공사는 오는 2027년까지 기존 3개소를 포함하여 전국에 30개의 디지털 무역종합지원센터를 구축 운영할 계획이며 올해는 울산을 포함해 6개소를 개소할 예정입니다. 100. 울산시가 오는 11월 10일까지 전 시민을 대상으로 2023년 주민등록 사실조사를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주민등록 사실조사는 주민등록지와 실거주지 일치 여부를 조사하는 것으로 매년 전국적으로 실시하며 올해는 출생 미등록 아동신고 기간도 함께 운영합니다. 올해 사실조사는 디지털 조사와 거주지 방문조사 두 가지 방식이 병행되며 맞벌이 가구와 1인 가구 증가 등으로 방문조사가 어려워짐에 따라 비대면 디지털 조사를 진행한 이후 조사 미참여 가구를 대상으로 이 통장 및 공무원이 거주지 방문조사를 진행합니다. 다만 복지 취약계층, 사망 의심자, 장기 결석 및 학령기 미취학 아동, 100세 이상 고령자, 5년 이상 장기 거주 불명자를 포함하는 세대는 비대면 디지털 조사가 아닌 방문을 통해 실거주 여부를 조사할 계획입니다. 울산시에서는 비대면 디지털 조사는 조사 대상자가 정부 24앱에 접속한 후 사실조사 사항에 대해 응답하는 방식으로 진행되어 편리하다며 또한 주민등록 사실조사와 연계해 제도권 밖에 있는 출생 미등록 아동을 찾을 수 있도록 많은 관심을 가져줄 것을 당부드린다고 전했습니다. 8.
울산시가 8월 한 달간 여름 휴가철 피서지 주변의 불법 행위에 대해 집중적으로 수사한다고 밝혔습니다. 수사는 피서객이 많이 방문하는 일산 진하해수욕장, 강동 주전해변, 작천정 배내골 계곡 등의 일반 음식점, 휴게 음식점, 숙박업소, 식품 판매업소 등을 대상으로 실시되는데요. 중점 수사 내용은 식품 공중위생업소 무신고 영업행위, 무허가 무신고 제품 보관 사용 판매 여부, 식품 등의 표시 기준 위반 여부, 농수산물 원산지 표시 위반 행위 등입니다. 특히 휴가철 수요가 급증하는 국내산 돼지고기에 대해서는 원산지 진단키트를 활용해 현장에서 수입산 여부를 즉시 검증하여 불량 축산물 유통 차단에 집중할 계획이며, 울산시에서는 이번 수사는 시민들이 쾌적하게 여름철 휴가를 보낼 수 있도록 안전을 위협하는 요인들을 사전에 차단할 계획이다라며 불법 행위에 대해서는 무관용 원칙을 적용해 강력히 처벌하겠다고 전했습니다. 5. 울산시가 일반 시민들의 대표적인 복합행정민원인 건축 인허가 업무 처리 방식을 개선한다고 밝혔습니다. 민원 편의 제공과 업무 추진 효율성을 높이기 위한 계획이며, 인허가 민원이 접수되면 건축부서에서 여러 부서와 서류로 주고받던 협의 방식을 건축행정 시스템을 활용한 전자협의로 변경합니다. 기존 문서협의 8단계에서 전자협의 5단계로 절차가 간소화되어 처리 기간이 대폭 감축될 뿐만 아니라 협의 과정을 민원인, 설계자, 공무원이 함께 공유할 수 있어 실시간 소통이 가능해지며 건축허가 대상 건축물에 적용하던 건축사 업무대행 대상을 건축신고 대상 건축물에도 확대 적용할 수 있도록 울산광역시 건축조례 개정을 추진해 신속한 민원 처리와 건축행정의 투명성을 강화합니다. 이 밖에도 구비서류 누락, 미제출 등 반복적 보안 사항과 법령 질의회신 내용을 건축사와 공유해 유사 사례를 방지하고 사전 정보 제공 동의를 받은 건축주에게는 민원 처리의 단계별 과정을 문자로 전송해주는 등 민원 편의 증진에 만전을 기하겠다고 합니다. 울산시에서는 이번 업무 처리 개선 방안이 시행되면 인허가 처리 기간 단축 및 건축주와 직접 소통에 따른 민원 편의 증진이 기대된다며 앞으로도 부서 간 업무 공조 강화, 불합리한 업무 관행 탈피, 불필요한 규제 타파를 통해 민원 처리의 효율성을 높이고 신뢰받는 건축행정을 구현해 나가겠다고 전했습니다. 어떤 소식이 가장 기억에 남으셨나요? 울산 디지털 무역종합지원센터 개소를 통해 울산의 디지털 무역이 더욱 발전되기를 기대하면서 다음 주에는 더욱더 알찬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꿈의 도시 울산에서 지금까지 U스튜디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